일단 소집되기 전에 조금 체력적인 부분 훈련만 많이 하다가 이렇게 경기 부분은 여기 와서 처음으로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경기에 대한 자신감이나 그런 경기의 그런 적응 그런 문제점이 되게 고민도 많이 되고 또 선수들도 다들 또 처음 이렇게 발 맞춰본 선수들이 많아서 좀 많이 걱정했는데 또 막상 경기가 시작되고 하다 보니까 다들 좋은 컨디션 또 찾은 것 같고 또 저희끼리 또 원했던 그런 템포도 찾고 경기력을 할 수 있어서 좋게 생각하고 있어요.
어, 일단은 뭐 개인적으로는 이십 분이라는 시간 동안 좀 득점으로서 좀 보여드릴 수 있는 장면이 충분히 있었는데 좀 그런 부분에서 좀 아쉽고, 팀적으로는 아직 뭐 전체적으로 이제 동계 시즌이고 몸이 백 퍼센트가 아니니까 거기에 비하면 뭐 괜찮은 경기를 했다고 생각을 해요.
찬동 선수.
Yeah, we we are your you know exchange news content. Like uh, it's Korean Anadolu Agency. Here we go.
Otherwise, we can
없고 어, 훈련장이나 호텔 시설 이런 거는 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Apart from the long distance between Korea and uh, Turkey, uh, everything else is uh, very good. We're happy with the installation of the training field and the accommodation is also very good.
Hı hı. Hı hı.
So we're happy.
Okay. E, so, e, biraz uzak bir e, mesafe oldu bizim için buraya gelmemiz ama biz her şeyden çok memnunuz. E, teşekkür ederiz sizin böyle bir ağırlamanız için. E, hem sahalarda da memnunuz. E, buradaki hizmette de çok memnunuz. Her şey için teşekkür ederiz size.
어, 일단 월드컵에 있어서는 이제 조별 예선 통과하는 것이 일차적인 목표고, 조별 예선 통과하면 그다음부터 토너먼트 녹다운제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모르겠고, 어, 일단 우리가 여기 뭐 월드컵 나가는 멤버 중에 정예 멤버들이 온 것이 아니라 어, 국내파 위주로 해서 왔기 때문에 어, 일단 어, 우리나라가 월드컵 나가, 나가니까 plan A가 아닌 plan B, C를 어느 정도 이렇게 생각하고 그런 것을 어, 만들기 위해서 여기 왔다고.
안녕하세요. 네. 잘 지냈어요? 네. 저 이게 영국에 있어요, 계속 런던에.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진짜 진짜 힘들으니까. 아, 뻥치지 마. 뭐 힘들어. 아니 아니야. 안 힘들어.
어?
야, 야, 왜?